뭔가 쌓기를 유난히 좋아하는 민족성. 이걸 보면서 갑자기 영감이 떠올랐어요. 아, 김영감 말고, 아, 박영감도 말고, 그런 영감 말고, 아, 그래도 내가 문학소년대, 아니 문학청년인데, 아니, 에이, 그냥 그렇다 치고, 무슨 영감이냐면은, 아, 그래서 요즘에 담 쌓고 사는 사람이 많은 건가? <laughs> 아, 내 얘기냐고요? 아니에요. 나는 담 쌓는 거 좋아해요. 이거 내가 싼 거예요. 그럼 내 작품 보여드릴까요? 아이, 발 시려. 또 약 올려야지. 아이, 발 시려. 아, 깨끗하죠? 이것도 쌓고. 아유, 발 시려. 아, 여기도 쌓고, 여기도 쌓고. 아, 오늘 하루 종일 쌌다고요. 아, 똥 싼 게 아니라 담 쌌다고, 돌 쌌다고. 참네. 이상하게 바다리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 왜 나만 갖고 그래? 말도 못하게 시리. 아, 발 시려. 자, 요게 마지막 작품. <laughs> 담 쌓고 살면 안 돼. 이렇게 좋은 세상에 왜 담을 쌓고 사는 거야? 말복에 꼭 뭐 삼계탕 먹어야 되고 멍멍탕 먹어야 되고 그런 게 말복인가요? 사실 오늘 30 몇 도가 넘는데 여기는 보세요. 해가 없어, 해가. 그냥 그늘이야. 아, 물도 너무 차가워. 우리 말복을 먹는 걸로 때우지 말고 이 계곡을 찾아서 계곡 순례하는 거 어때요? 우리 한번 이제 바꿀 때도 됐잖아요. 내가 이 계곡에 올라오다 보니까 아, 저 계곡마다 닭하고 개하고 막 숨어 있더라고. 말복 지나면 내려간다고. 그거 할 짓이에요? 아니잖아요. 이제는 좀 우리 멋있게 살아보자고요. 폼나게, 계곡에서 시원하게, 그리고 웃으면서 즐겁게. 아이 발 시려. 제가 전에, 아이고 미끄러질 뻔했어. 유행을 하나 만들었었죠. 아이 손 시려를 갖다가 최순실 아이 순시려 떴었는데 요즘에 그 아줌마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아, 이 계곡이 부러우신 분들 말씀하세요. 제가 어딘지 알려드릴게요. 제 발이 꽁꽁 얼어서 이제는 입까지 얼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는데, 우리 말복에는 삼계탕, 몽몽탕 먹지 말고 계곡에 와서 물놀이 탕탕탕 하면서 이렇게 탑 쌓고 살자고요. 괜찮죠? 탑 쌓는 거에 담 쌓는 게 아니라 탑 쌓는 거. 자, 끝나려고 그랬는데 여기 보세요. 이렇게 장마지면 어마무시하게 물이 내려갔어. 이거 싼 거 있잖아요. 이 사람이 뭔가 말하는 것 같죠? 여봐라, 앞으로 너희들 말복이 되면은 삼계탕 몽몽탕 먹지 말고 이 계곡에 와서 탑을 쌓거라. 알겠느냐? 아이, 대답 좀 해요. 예이.